Real reason he came was not to heal. The real reason that he came was not to teach. He came to die because on the cross he took your sins, your death, your judgment, your hell. I'm going to ask you today to receive Christ.
나는 오늘 여러분 예수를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Just stand up and keep standing.
그 자리에서 일어나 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일일구 새생명 축제를 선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순종하여 일일구 새생명 축제를 실시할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우리를 사용하시는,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선서가 있겠습니다.
일일구 새생명 축제를 위한 우리의 다짐. 우리는 복음전도가 신앙인의 가장 귀한 사명이며 지체할 수 없는 일이라고 믿기에 우리의 새생명 구원을 위하여 다음과 같이 다짐합니다. 이 시간 함께 다 같이 일어나셔서 오른쪽 선서를 같이 해주시고 마지막에 서약자 할 때는 본인의 이름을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빨간 글씨 있는 곳에서는 같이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서. 하나, 새생명 전도가 영혼구원 제일의 사명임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나, 새생명을 브이아이피로 여기겠습니다. 여기겠습니다. 하나, 새생명의 구원을 위하여 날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 브이아이피 초청을 위하여 전도회가 함께 협력하겠습니다.
협력하겠습니다.
하나, 새생명의 구원을 위하여 사랑과 수고를 다하겠습니다.
다 하겠습니다.
하나, 교회의 일일구 새생명 축제 프로그램에 적극 참여하겠습니다.
참여하겠습니다.
하나, 새생명이 구원받을 때까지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서약자 김두헌.
이성호. 안 주고 그냥 가세요.
선서문 전달 내년에는 더 잘, 잘, 잘 다듬어서 연습도 해보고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구호 시간입니다. 우리가 한, 한 칠 년 전에 구호를 해봤는데 <laughs> 다 잊어버리셨겠죠. 그리고 저는 어제 그 이 구호를 어떻게 할까 밤새 고민하라고, 고민하느라 잠도 잘 못 잤는데, 일단 날씨가 우중충하니 목소리도 잠겼을 겁니다. 구호는 군대에 다녀오신 분들 알겠지만 목소리를 크게 해야 됩니다. 먼저 자, 목을 푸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목을 한번 다 풀어보십시오. 소리를 질러보십시오. 아!
아, 아.
아! 어? 입을 안 여시는 분이 계시는데 자, 오늘은 첫 시간이기 때문에 제가 시간을 많이 해서 구호제창 어, 크게 하기 위해서 제가 어, 준비를 하니까, 하는 거니까 다음 시간부터 이런 연습 시간이 없습니다. 자, 목 다 푸셨어요? 네. 자, 그 특전사 구호제창을 보시면 집에 가셔갖고 인터넷 찾아보세요. 그러면 엄청나게 크게 하거든요. 그러면 그걸 한번 보시고 다음 주부터는 구호제창 하실 때 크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첫 시간이니까 제가 구호제창하면은 아, 다 같이 일어나서 하실 건데 지금 앉아서 하시고요. 자, 구호제창하면 손을 높이 들면서 어떻게 합니까? 야가 아니죠. 아, 크게 구호제창하면 아!
아,
다시 구호제창! 아! 자, 좋습니다. 자, 띄워주시면 까만색 부분은 제가 읽습니다. 빨간색 부분은 성도님들이 하십니다. 자, 그런데 그 한하고 한 칸 띄어져 있죠? 이건 숨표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한 마음으로 한 생명이 잉태하자 하면 새 생명을 하면 안 돼요. 새 생명을 하면서 새 할 때 내리시고 생명을, 새 생명을. 자, 다시. 어렵죠? 한 마음으로 한 사람이 잉태하자. 자, 좋습니다. 한 번 더. 한 영혼씩 구원하자.
새 생명을
점점 좋아져요. 가자 낙산교회로 잊지 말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거는 힘드시죠? 보세요. 이천이십사 년은 그냥 하시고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칠일. 자, 다시 가자 낙산교회로 잊지 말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칠일.
그 다음에 할렐루야는 같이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구호제창하겠습니다. 자, 모두 일어나 주십시오. 정식입니다. 이건 진짜예요. 연습 아닙니다. 자, 구호제창! 넘어가겠습니다. 한 마음으로 한 사람이 잉태하자.
새 생명을,
한 영혼씩 구원하자.
새 생명을.
가자 낙산교회로 잊지 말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칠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어, 너무 잘하셨습니다. 매주 매주 하는 겁니다. 지금은 어, 주제가 제창이 있, 있겠습니다. 주제가 제창은 이 곡을 작사하신 김미성 집사님과 <laughs> 지휘자님이 나와주시겠습니다.
작사가이십니다. 박수. 모두 박수 치면서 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 제목 함께 읽고 잠깐 합심해서 기도할 수 있길 원합니다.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에게도 새 생명을 주옵소서. 이천이십사 년도 일일구 새생명 축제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게 하옵소서. 일일구 새생명 축제를 통해 이 성전이 차고 넘치는 부흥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할 수 있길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그렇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 선서로 다짐을 하였고, 하나님의 원하심이 나의 원하심 되기를 원하며 기도하기로 전도하기로 결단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구호를 제창하고 주제가를 부르는 이유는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일은 이룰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한마음되어서 우리가 손에 손을 잡고 기도하고 전도하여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낙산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태신자를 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죽어가고 있는 영혼들, 주님을 알지 못하는 영혼들, 방황하는 영혼들, 갈 바 몰라 길을 잃은 영혼들, 믿기로 작정된 영혼들을 마음에 품게 하여 주옵시고 십일월 십칠일 그 천국잔치에 우리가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주여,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먼저 우리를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가 놀랍고 감사하여 이 시간 또한 귀한 예물을 구별하여 드립니다. 이 믿음, 이 마음, 이 예물을 받아 주옵소서. 새생명 축제를 통하여 믿기로 작정된 예비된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온 가족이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기쁜 찬송과 웃음이 가득한 천국 잔치가 축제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낙산교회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